안녕하세요. 최프로와 조프로.
조프로입니다.
오늘 뭐를 해볼 거냐면요, 여러분들 바로 40m부터 60m 어프로치. 애매한 거 있잖아요. 네, 프로님은 투어 선수니까 그걸 감각이 있지만 그 마음을 알련가 몰라.
네. 저도 그거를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40m부터 60m까지는.
오케이, 그러면 50m를 자, 지금 제가 세팅을 해놨거든요.
네.
50m를 우리가 3개씩 치면서 본인의 만의 비법을 얘기하고 누가 더 가까이 붙이나 한번 봐봅시다.
네. 네.
지금 핀까지 50m예요. 그래서 한 지금 그린이 딱딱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한 40, 한 5, 6m 정도 떨어지면 되거든요. 이런 어프로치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백스윙을 했을 때 최대한 팔의 움직임을 좀 줄이자. 왜냐면 들어 올리게 되면 또 내리는 동작을 취하니까요. 그래서 제일 많이 한 연습이 겨드랑이에 수건을 끼고 회전할 수 있는 만큼 회전했다가 땅 치면 그 상태에서 세게 때리면 50m 가거든요. 우리가 clock system이라고도 표현해요. 그래서 시계가 9시, 3시 딱 요 위치인데요. 회전을 다 하면 딱 9시, 3시에 끝나거든요. 그러면 50m 딱 갑니다. 이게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 잘 되는 사람이 있고 그냥 감각적으로 50m의 감각으로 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기준점이 있어야 좀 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수건 끼고 이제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필드에 나왔을 때 불안하다 그러면 좀 냄새나는 드릴인데 요거를 살짝 끼웁니다. 이렇게. 이건 반칙이 아니에요. 그럼 양쪽으로 모으면 이거는 이제 팔을 들어 올릴 수가 없잖아요. 이 상태에서 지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50m. 46에 떨어졌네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distance to pin이 3.9m 붙었어요. 이건 not bad죠. 딱 끼고 <laughs> 끼고 이러면 팔을 일단 쓰기가 좀 불편할 거예요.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이 있다면 방금 보셨다시피 발사 각도가 28도 나오죠. PGA 코치가 얘기해 준 건데요. PGA 선수들이 그 100m 안에서 이 launch angle을 28도에서 32도 사이를 친다고 합니다. 32도보다 높아지는 거는 뭔가 트러블 상황, 뭔가 앞핀이거나 탄도를 높여야 될 때만 그렇게 치고, 일반적인 거리감을 칠 때는 28도에서 32도 사이. 살짝 낮았거든요. 그게 멀리 가죠. 봐봐. 이게 미스예요, 이거. 봐, 60m 나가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launch angle이 지금 27도 나와버려요. 지금 닫혀 맞으면서 열려 맞았거든요. 이게 완전 미스한 거예요, 지금. 마지막은 좀 집중해서 쳐볼게요. 그래서 launch를 28도 정도 나오게 하면서 최대한 내 9시, 3시, 9시, 3시. 아, 이것도 좀 세다. 오케이. 요거는 캐리로 53 떨어졌네요. 그래서 제일 잘 친 게 아까 3m 정도 붙은 거. 지금 방금은 5m 정도 붙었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현역 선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반대로 등 근육을 쓴다는 표현을 해요. 네. 그러니까 날개뼈 있는 제 쪽을 저는 백스윙 때도 이렇게 뒤로 열어주고 다운스윙 때도 얘로 스타트를 해줘요. 그래서 이렇게 등 근육을 써줘 버리면은 위로 드는 게 많이 줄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등 근육을 많이 쓰고요. 두 번째로 제가 되게 중요시 여기는 게 바로 리듬이에요. 보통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 백스윙은 빠르고 내려올 때 좀 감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백스윙 리듬을 최대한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여유 있게 들고 내려올 때 좀 과감하게 던져준다라는 느낌을 살려주는 편이에요. 자, 그럼 저도 한번 쳐보겠습니다.
타치 좋다.
잘못 맞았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자, 7m 벗어났습니다.
지금 잘못 맞았는데 다시 한번 좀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.
아, 네, 오케이, 네. 얼굴 빨개졌고요.
<laughs>
<laughs> 자, 리듬을 집중하세요, 리듬을.
네.
<laughs>
아, 짧다.
자, 또 짧았죠. 5.8m. 와우! 1m 붙었거든요. 저는 겨드랑이에 붙여서 이렇게 몸통을 한다고 했는데 약간 디테일, 좀 뒤쪽 근육. 근데 사실 그게 맞거든요. 여기 왜냐면 겨드랑이에 좀 집중하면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뒤에다 하면 좀 유연해져요. 앞쪽 팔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. 그래서 뒤쪽을 좀 당겨주고 유연하게 천천히 들었다가 가속시키는 느낌.
네. 저는 좀 그거를 좀 되게 중요시해요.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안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약간 백스윙 때부터 이렇게 과하게 좀 움직임을 주고 내려올 때는 풀리는 경우가 많아서 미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몸 상체 근육을 좀 많이 써주자라는 느낌으로 좀 바꾼 거거든요.
지금 조프로님이 얘기해 주신 게 백스윙 할 때 이건 등 근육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. 이렇게. 그죠? 등 근육 사용 안 한 거고 등 근육 사용한 거는 약간 이런 느낌. 좀 물러나는 게 보이죠? 좌우측. 여기서 백스윙을 좀 더 스무스하게 가고 가속. 자, 스무스하게 가고 가속. 아까 쳤던 거 한번 잘 봐보시면 조프로님 항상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데 백스윙을 너무 급하게 올린다. 급하게 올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저 의도와 상관없이 백스윙이 너무 많이 가요. 많이 가면 세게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속도를 줄여요, 갑자기. 그러다 사고 나는 거거든요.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일정한 가속이 필요한데 가속 구간에서 갑자기 너무 브레이크를 잡아버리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거든요. 대부분의 뒷땅이나 미스샷들은 잘못된 감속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. 힘이 경직되고 이렇다고 느껴지는데 그 이유는 백스윙 시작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프로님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한번 그걸 생각하면서 해볼게요. 여기서 급하지 않게 할 때 팁이 있어요?
그냥 내가 백스윙 스타트 할 때 좀 힘을 모아준다라는 느낌? 왜 그러냐면은 이제 프로들이 설명을 할 때 팍 써버리거나 아니면은 너무 천천히 가다 보면서 근육이 경직돼 버리니까 더 힘이 들어가요. 그래서 힘을 모아준다고 했을 때 되게 좋은 리듬이 형성이 되더라고요.
힘이 모아진다.
네.
빵! 50m를 칠 수 있는 힘을 모은다.
네.
자, 힘을 모아서 오, 느낌 좋았어.
오.
오, 일단은 폴에 잘 붙었는데 지금 리듬 어땠어요?
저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.
아까 거하고 비교해서 한번 정상 속도를 비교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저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고 시작할 때 빡 써버린 거거든요. 그 리듬이 뭔가 그런 긴장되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힘을 모아서 스무스하게 힘을 모으고,
오.
오, 리듬 좋았죠 지금.
네, 지금 거 굉장히 좋았어요.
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지금 딱 50m 딱 쳤거든요. 힘 조절 1.2m. 40, 50, 60m를 어프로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반복하기 쉬워야 되는데 그게 이제 리듬이 많이 중요한데 그 리듬을 스윙에 시작할 때 집중을 많이 해야 되겠죠. 힘을 모은다 생각하고 확실히 좀 아까 같이 터무니없는 볼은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. 우리 골프에서 프로들도 어려워하는 대표적인 거리 50m 어프로치를 해봤는데요. 저의 비법과 우리 투어 선수를 하고 있는 조준원 프로의 비법을 배워봤는데요. 최 프로와 조 프로의 그 방법 중에 어떤 게 더 유익하셨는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